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민감성 피부의 새로운 분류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우리가 흔히 민감하다, 민감성 피부다라고 하는 경우는 피부가 약하다, 혹은 피부가 단순히 과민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민감성 피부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이걸 종류를 정확하게 알아야만이 민감한 것에 대해서 대처를 할 수 있고 정확한 관리 방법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민감성 피부는 어떻게 나누냐면 대체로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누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습진형 타입, 두 번째는 주사형 타입, 세 번째는 여드름형 타입입니다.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흔히 민감하다, 민감성 피부다라고 하는 것은 피부 질환이 되기 전 단계, 즉 이 상태를 계속적으로 방치했을 때 저런 피부염이 되기 쉬운 경향성을 갖고 있는 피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을 갖고 있는 민감성 피부, 그리고 주사가 되기 쉬운 주사의 경향성을 갖고 있는 피부, 그리고 여드름이 잘 생기고 모낭염이 잘 생기고 하는 여드름형 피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분류가 왜 중요할까요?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피부를 관리할 때 가장 먼저 관리하는 게 뭐예요? 세안이죠, 세안. 그럼 세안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세안법을 쓰게 되는데 보통 이제 민감성 피부다라고 하면 물세안만 주구장창 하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뭐만 하면 다 물세안, 물세안, 물세안이라고 하는데 그럼 과연 물세안이 정말 좋을까요? 민감성 피부에서 물세안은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민감성 피부 중에서 여드름형 타입이나 모낭염 타입 같은 경우는 물세안을 하면 피부가 굉장히 심하게 약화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점점점 심해져서 얼굴이 그저 여드름 벌먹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여드름의 발생 기전 중에서 모공 과각화, 그리고 여드름균의 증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고 피부에 축적되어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여드름을 증가시키거든요. 그런데 물세안만 하게 되면 그저 얼굴에 기름이 닦이지가 않기 때문에 얼굴에 여드름이 더 심해지게 되겠죠. 단순히 민감하니까 물세안만 하라, 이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얼굴이 굉장히 습진이 생기기 쉬운 피부라고 하고 그리고 건조하다고 한다면 물세안이 도움이 분명히 되겠죠. 이런 경우들. 그래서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만이 관리법이 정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민감성 피부도 정확하게 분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뭘 다룰 거냐면 민감성 피부 중에서 습진형 타입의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습진형 타입의 얼굴 쪽에 생기는 경우는 사실 세 가지 질환이거든요. 첫 번째는 지루성피부염, 두 번째는 아토피 피부염, 세 번째는 접촉성 피부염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민감하다고 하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보면 이제 지루성 피부염과 접촉성 피부염이 될 가능성이 높은 피부를 이야기하는 거죠. 아토피 피부염 같은 본인이 이제 아토피를 앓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알고 있고, 그리고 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민감성 피부 중에서 습진형 타입의 특징이 뭘까요? 첫 번째는 얼굴이 쉽게 붉어지고, 그리고 얼굴이 쉽게 붉어지면서 약간 붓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가려워지기 쉬운 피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즉 지루성 피부염이나 접촉성 피부염의 경증 상태나 생기기 전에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얼굴로 쉽게 열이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홍종, 홍조, 소양감을 유발하는데 그 전 단계가 얼굴에 플러싱이 생기는 겁니다. 얼굴이 자꾸 뜨거워지거나 쉽게 붉어지는 타입들. 그래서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서 얼굴이 붉은데 본인이 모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홍조, 붉으스름한 느낌을 띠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피부 장벽이 쉽게 무너지는 타입입니다. 뭐만 하면 피부가 각질이 생기고, 그죠? 피부가 트는 분들이 계시고, 뭐만 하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피부 장벽이 쉽게 무너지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런 특징들이 민감성 피부 중에서 습진형 타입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민감성 피부 중에서 습진형 관리 방법은 뭘까요? 첫 번째는 세안 방법입니다. 세안 방법. 얼굴 피부염에서 관리 방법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세안 방법이겠죠. 습진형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는 심하게 민감한 경우는 물세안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얼굴이 굉장히 건조할 경우에는 물세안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얼굴이 약간 피지 분비가 많이 분비되는 그런 지루성 피부염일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얼굴이 붉으면서 얼굴이 기름진 타입, 이런 경우들은 물세안이 권장사항은 아니에요. 그런데 아토피 피부염일 될 가능성이 있거나 아토피 피부염 앓았던 분들은 피부가 대부분 건조하죠. 이런 경우들은 물세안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부가 굉장히, 그죠, 쉽게 건조해지고 각질이 뜨는 경우들도 물세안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약산성 세안제를 쓰는 게 좋은데, 어떻게 하냐면 약산성 세안제를 보통은 저녁에 쓰는 게 좋고요. 아침에는, 그죠, 자고 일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묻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물세안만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물세안만 하루에 한 2번 정도 하거나 아침에는 물세안, 저녁에는 약산성 세안제를 쓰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얼굴에 기름이 많이 있는 분들은 약산성 세안제를 2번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는데, 건조한 경우에 이런 경우들은 이제 물세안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안 횟수인데, 일반적으로 세안 횟수 같은 경우는 이제 민감하니까 물을 자주 대는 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도 각질층 보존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얼굴에 각질들을 많이 벗겨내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세안 횟수도 많은 게 좋지는 않습니다. 많아야 한 두세 번 정도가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보다 더 많아지면 피부가 과민해지겠죠. 그리고 세안제 중에서 이제 필링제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아하나 바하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플라스틱 필링제들이 섞여 있는 세안제들이 있거든요. 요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특히나 접촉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것들이 자극이 되면 안 좋기 때문에 반드시 필링제가 들어간 것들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화장품 사용인데, 이제 얼굴 같은 경우 이제 화장품을 쓰게 되잖아요. 이런 경우들은 세 가지를 주의하셔야 돼요. 3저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화장품의 개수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민감성 피부인데 습진형 타입 같은 경우는 화장품 개수를 무조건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죠? 얼굴에 스킨 바르고 앰플 바르고 크림 바르고, 그죠? 아이크림 바르고 이렇게 켜이켜이 바르는 게 굉장히 안 좋다고 했잖아요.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는 경우에 화장품의 종류만 줄여도 굉장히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단계별 화장이라는 그런, 그죠? 마케팅적인 선전들이 많이 해서 화장품들을 켜이켜이 순서대로 바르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좋지 않아요. 자기한테 맞는 화장품 하나 혹은 두 개 정도만 바르면 충분한데 그걸 계속 바르거든요. 좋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장품 개수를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중복된 것들이 있고, 그리고 화장품 트러블이 얼굴에 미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향입니다. 향. 그런데 개수를 늘리게 되면 향이 더 증폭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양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양. 화장품의 사용량을 또 줄이는 게 좋아요. 기본적으로 민감성 피부 중에서 습진형 타입은 피부의 흡수가 많이 될수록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습니다. 보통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피부에 흡수가 많이 되니까 피부에 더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기본적으로 민감성 <laughs> 피부는 피부에 흡수가 많이 되는 게 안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많이 팔리는 기본적인 보습제 같은 경우는 입자량이 굉장히 커요. 피부에 흡수가 잘 안 되고 피부 겉에만 도포가 돼서 흡수가 안 되고 유지되는 그런 형태를 보이게 되거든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피부에 흡수가 돼서 진피층까지 들어가게 되면 피부가 반응을 합니다. 반응이라는 게 좋은 반응이 아니에요. 대체적으로 알러지 반응이나 염증 유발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은 피부에 <laughs> 흡수가 되는 게 좋지는 않아요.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 많이 흡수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됐어요? 많이 발라야겠죠. 그러니까 화장품을 많이 바르면 오히려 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양을 좀 대체적으로 줄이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화장품을 바르고 나서 한 5분 정도 후에 얼굴을 만져보세요. 그래서 끈적이는 느낌이 들면 양이 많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발랐는데 끈적임이 없어. 그러면 적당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저 중에 세 번째는 유분이 적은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고보습, 고보습, 보습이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보습하는 방법은 유분이 많은 화장품을 쓰거나 수분이 많은 화장품을 쓰는 게 좋은데, 대체적으로 고보습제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선택을 하거든요. 뭐냐면 고형 성분이 많은 화장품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형 성분이라는 게 뭐냐면 피부가 화장품을 발랐을 때 촉촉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오랫동안 촉촉함을 유지하려면 겉에서 두껍게 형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고형제거든요. 고형 성분이 많을수록, 그죠, 제형이 뻑뻑합니다. 그래서 로션보다 크림이 고형 성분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피부에 보습이 더 많이 되게 되는데, 민감성 피부는 그렇게 많이 바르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피부가 답답하다고 느끼고 염증 반응이 더 유발되는 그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고형 성분이 적은 것, 즉 유분이 적은 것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장품에서 유분이 많게 되면 피부의 흡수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염증 반응을 굉장히 많이 유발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얼굴의 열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얼굴의 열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얘기했죠. 그죠? 모든 습진형 피부염은 얼굴이 붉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래서 얼굴에 열이 뜰 때는 굉장히 피부염이 생기기 쉬운 상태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불구스름한 경우는 습진형 민감성 피부가 되기 쉬운 단계입니다. 그래서 얼굴에 열을 낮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냉팩을 자주 해주거나 얼굴에 선풍기 같은 걸로 쉽게 쉽게 열을 낮춰주는, 그죠? 피부의 온도를 낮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음식 관리인데, 음식 관리는 사실 민감성 피부에서는 일반적으로 잘 하지 않는 관리 방법이죠. 왜 그러냐면 병이 되기 전 단계니까 음식 관리까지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내 피부가 민감하다고 한다면 염증 반응을 직접적으로 유발하고 그리고 장기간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은 음식입니다. 음식. 그래서 지루성피부염이 될 가능성이 높거나 그런 경우는 이제 술, 그리고 튀김이라고 해서 튀긴 음식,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들을 적게 먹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아토피가 있었던 과거력이 있다고 한다면, 그죠? 과자라던가 빵, 이런 것들, 그리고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을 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 민감성 피부 중에서 습진형 타입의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민감성 피부의 유형을 정확하게 알아야만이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겠죠. 그러면 민감성 피부염에서 해방될 수 있는 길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